핑봉님, 제가 다음에 정상에 갈 수 있을까요?
<laughs> 안 된다는데?
<laughs> 정말 안 될까요? 아, 포즈 맞춰서 한번 찍어보자.
아, 그래? 정하자, 그러면.
다 같이 따봉으로 하고.
따봉 생각 노노 팔짱.
잠깐만.
어?
아, 야링 진짜.
아, 생각이 어디, <laughs> 생각 어디냐?
밑에 있잖아, 밑에, 바로 밑에.
뭐였지? 팔자? 팔자?
<laughs> 팔짱 밑에.
아예 안 해.
진짜 싹 트롤이네.
아, 야링.
아, 다시, 다시, 다시.
좀 긴데?
좀이 아닌데, 이거?
아, 왜 갑자기 탭댄스 쳐, 거기서. 같이 추자.
<laughs>
아? <laughs> 왜 다 같이 탭댄스 춤 여기서.
나 가방에 있다고?
어어어.
아, 안 돼. <laughs> 아, 저기가 보였네, 저거. <laughs> 아, 지금도 날아가는구나.
이쪽으로 가는 건가 봐. 가방이 길을 알려줬네.
아, 누가 내 가방에 넣어놨니, 이거, 씨. 야, 저기, 뭐가 있냐?
나도 방금
밑에?
그르륵 소리가 나는데 방금. 저 뭐야?
좀비가 있는데, 밑에?
뭐야, 뭐야?
저요?
빨리 오삼.
아니야, 주황색 좀비가 있었어.
아, 좀비다, 여기.
저요?
초록색 좀비.
아, 근데 나도 보긴 했어. 눈알이 비어있는 주황색깔 좀비였어.
우와, 좀비가 있었다니까.
지금 여기도 눈알이 비어있는 초록색인데?
개꿀인데? 탱마인 해주면 너희도 올 수 있어.
와! 얼굴 봐.
<laughs> 얼굴!
간다!
얼굴?
잠깐만.
이쪽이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야, 이거 모자라다.
잠깐만. 잠깐만. 안 돼!
니마.
어쩌빠까싸! <laughs>
야링 살아있니?
살아있지.
아.
<laughs> 아, 점프! 오케이. 와, <laughs> 캐논.
어? 준비됐니?
준비됐니? 간다! 오, 와, 완벽한데?
좋은데?
좋은데?
어? 저 황금 장수풍뎅이 뭐야? 쟤.
저거 뭐임? 일로 오는데? 일로 오는데?
너 왜 공격하지 마사.
때리는데? <laughs>
거지삼. 꺼지삼. 돌려주사.
아,
아, 안 돼.
꼈어.
나 꼈다.
<laughs> 꼈어.
아, 여기 어디야?
꼈어. <laughs>
사기자스. <laughs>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아!
버그당했음.
애플 버그 걸려서 <laughs>
내가 어떻게 거기까지 갔는데.
뿡 해가지고 내려갔잖아. 니마 어디 가면 우리 살려야지.
이거, 어? 나한테 화내는 거야, 지금?
<laughs> 아니.
그래, 감히 어딜 좀 미키님한테.
아니, <laughs> 빨리 살려줘야 또 어? 미키 배고픔도 해고 하고. 아, 가방 저 있다 쟤.
저기 가방 안 보임 저거? 아까 네가 데려온 거 아니었어?
어, 가방 없어졌어.
내 뒤에 나 있어.
가방 저쪽에 또 있다. 아! 야, 가방 있잖아, 이거. 아!
나도 가시 하나만 해줘.
아!
자,
나도 가시, 나도 가시.
야, 움직이지 마삼. 내가 꺼내버렸다. 아, 나도 가시 좀 빼줄래? 안에 더 온다.
<laughs> 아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가시.
나도 가시죠.
가만있어, 가만있어. 왜 이렇게 많아?
둘이서 같이 가시죠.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뛰어서 건너면 되겠죠?
바닥으로 가도 되는 거 아니야? 안전하게.
일로 와도 돼.
아뜨, 아뜨, 아뜨.
뜨거울 뿐임. 헛! 갔니?
갔니?
아직 안 간 것 같은데? 밑에 있나 보다, 여기 밑에. 여기 있다, 있다. 어, 미키, 미키! 내가 도와줘!
<laughs>
<laughs> 가버렸어.
뭐한 거임? 다이너마이트다.
전문 처리반 출동!
<clears throat>
으짜!
<laughs> 그 레버한테 던지면 어떡해.
레벨 어떻게 됐어? 살았어?
<laughs> 이 숨막히는 눈 맞춤.
<laughs> 우리 가방을 얻었어, 레벌.
그런다고 상처가 사라지냐고.
우리 가방을 얻었어, 레벌.
배고프면 상처가 사라지냐고. 이 위쪽 어때?
어디? 저기 길이 있을까?
올라왔다.
애매한 때 에헤 에헤 오오 예. <laughs> 여기 열로 가야 되나? 핫! 짜! 아니 니마 왼쪽에 길 있다고 <laughs> 알려주셨어야지.
아.
아 진짜 어이가 없삼 그냥.
아니, 왜 안 따라오셨어요? 아니, 왜 안 따라왔지? 바이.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 빠라빠빠빠
아, 졸려. 아, 졸려.
그 다음에 왼쪽. 와! 야! 귀엽고 일을 해내는구나 미키.
뭔데?
빵구 밟았잖아 빵구. 제 생각에 사탕 먹고 여기로 와야 될 듯. 여기 쭉 뺑 돌아야 될 듯.
미키 내 이름표 보여?
잠깐만, 잠깐만. 사탕 꺼내.
어, 뭐야?
어?
<laughs> 아, 님아!
야.
여기 공간에 있었으면 얘기를 해야지.
아니, 야, 이어질 뻔하고 내가 어떻게 알고.
공간이 있어. 알아, 사탕 괜히 먹고 괜히 돌았잖음.
내가 어떻게 알고 얘기야.
와, 어이가 없네 진짜. 미키 거기 오른쪽 왼쪽 왼쪽 보세요. 왼쪽 왼쪽. 나 여기 있음. 하, 바로 옆이 오아시스, 바로 옆이 오아시스임. 아! <laughs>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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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가시, 가시, 가시.
까시 까시 까시. 아! 로젠 까시 까! 근데 마시멜로.
어디야?
아! 나 까시, 나 까시. 붙잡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까시, 까시.
가시, 가시.
아, 예쁜 코 하셨네.
가시 있다, 가시 간다.
오씨.
얘 보고 가는 거지?
아이. 봐도 알아, 근데?
일단 한번 보는 거지. 근데 오늘 레벨 오겠지?
어, 이따 7시까지 온다 그랬어.
봐봐, 내 말이 맞잖아, 그러면.
아이, 참나. 와! 깜짝아!
우와!
<laughs> 아씨, 깜짝 놀랐네. 아, 머리 위에 이렇게 떨어지냐? 어이가 없어.
찐비명이었어, 방금.
그래, 놀라봐. 배고파? 아직 안 배고프지? 찌, 베이비, 베이비. 구조갈고리. 니마. <laughs> 자리 없지? 이거 갖다 버리삼 그냥 이거.
야, 먹으면 되는데 왜 버려?
아, 먹어. 그러면 먹어. 어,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하, 와, 차. 아이, 될 것 같은데? 아, 아, 아.
아, 그냥 내려가 땅이 된 거.
뭐야? <laughs> 깜짝아. 나 배고파. 먹을 거 있음?
내 가방에서 먹으사. 니마, 빨리 먹으사.
먹었음. 오.
균류 설치할까? 선반 균류.
아, 벌써.
그럴 필요 없.
그거 진짜 개꿀템인데 그거를 여기다 버림. 선방윤유, 선방윤유.
왜 이렇게 미친 듯이 좋아. 중독된 거 같아.
<coughs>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이걸로 여기 한 번에 올라가 버릴 거야. 어차피 떨어지는 거는
야!
이제 없죠? <laughs> 이봐!
밥 먹여주삼!
아, 님아.
니마 그걸 그렇게 죽으면 어떡함.
님이 타보라며.
거기서 중간에 스페이스바 눌러서 끊은 다음에 벽에 딱 붙어야지 그거를.
끊어야 돼? 이거 숙련된 조교의 시범 좀 보여주사. 어떻게 하는지 몰라.
오케이. 딱 해서 딱 하면 살려주삼! 이 길을 따라가면 나도 거기로 갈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너무 무섭어.
<laughs> 진짜 따라왔네.
님 hi.
진짜 따라와 버렸어. 아, 이거 뭐임?
우유 마시고 점프하삼. 거기.
그럴까? 야!
<laughs> 아, 폭탄버섯이었는데.
<laughs>
그냥 보라색인 줄.
아, 뭐임? 뭐야?
왜?
뭔 소리? 아, 뭐가 터지는 소리가 났는데?
왜? 어? 나도 들었어. 붕 했는데 방금.
그러니까 레벨 속 터지는 소리는 아니지?
니마 터졌으면 진즉에 터졌어.
<laughs>
그래서 보조 스태미나 다 쓴 거지.
안 돼, 안 돼, 안 돼! 죽었다. 치료군요. 치료군요 밑에다 뿌리면 살 수 있지 않을까?
어디인데?
아까 드릴 밑에. 아.
드릴미티라며.
<laughs> 여긴 드릴보다 더 밑에 찬스.
안 보여 여기서.
<laughs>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탭댄스 구경하세요.
<laughs> 거기서 살짝 그 신공 떨어지면서 붙잡는 신공. 오케이, 도착.
살았다. 휴.
<laughs> 와, 여기가 천국?
난 야택스.
카피바라 개쓸모없잖음. 안개오잖음. <laughs> 어, 뭐야? 회복되네?
노란 열매를 먹었더니 회복.
아, 카피바라 최고잖음.
<laughs> 엉덩이 대세 짝. <laughs>
<laughs> 안돼, 기절한다. 안돼.
용암에 가까이 있어도 의미가 없지 않습. 살려주삼 빨리.
기다리삼. 좀만 기다리면 추위가
죽었어.
오버워치 하려고 지금 끈 거지.
아니,
<laughs>
니가 먼저 죽었잖아.